자, 안녕하세요. C&S인베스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총 상위 종목 순으로 대응 전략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현재 경제 상황을 고려해서 전달해 드린 거니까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12종목을 볼 건데 4개 4개 해서 이렇게 좀 올려볼게요. 자, 첫 번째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 주가가 좀 많이 빠졌죠. 네. 최근 이렇게 하락을 보고 각종 미디어 채널에서 잘 포장을 해서 이제 삼성전자가 바닥을 찍었다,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요, 좋아요. 근데 일단 시장은 지금 삼성전자를 올려줄 만한 여력이 없습니다. 네. 그게 가장 중요하죠. 아무리 좋은 모멘텀이 있고 해도 못 올라가요. 시장에 돈이 없습니다. 돈이 없어. 자, 이렇게 쭉 길게 보시면, 자, 이때 거래량 보이시죠? 이게 유동성이에요. 유동성. 자, 이때 어때요? 자, 이때랑 여기, 그리고 이때랑 어때요? 눈으로 보셔도 한 두세 배가 더 많죠, 이쪽이. 삼성전자 여기서 여기 가는데 한 달 걸렸어요. 이게 유동성의 힘이에요. 여기서 여기 가는데 2년 걸렸어요. 그걸 이제 회수한다고 이제. 지금 올해 마켓 금리를 지금 3% 잡고 있죠. 페드에서는 지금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사실 3%는 현실성이 좀 없어 보이고 많이 올리면 한 2.5% 정도 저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2.2%가 넘어간 순간부터는 조심하셔야 돼요, 주식시장은. 그래서 삼성전자는 좀 상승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어 보인다 라는 게 제 의견이고요. 그래서 이 종목 올릴 바에는 올해 이제 실적 개선되는 종목들, 시총 작은 종목들, 그런 종목도 올리는 게 낫죠. 굳이 최근 이제 개인들 이렇게 매수를 많이 했는데 여기에 여기서 이 물량 받아줄 만한 사람이 없어요. 지금 세력들도. 외국인 계속 다 팔고 있죠. 환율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자, 그래서 삼성전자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횡보를 할 것 같아요. 횡보를 하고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겁니다. 그게 뭐 7만원 정말 많이 오르면 여기 73,000원 밑에 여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 정말 많이 반등을 하면. 그러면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 여기 계신 분들 있죠. 여기 계신 분들은 비중 축소, 기술적 반등 보이고 하락을 할 겁니다. 어디까지? 제가 보는 건 일단 6만원대, 62,000원 여기를 보고 있어요. 여기 요 구간. 그러니까 상승이 나오기 전 입구 여기 글로벌 대형 악재가 터지면 이 밑으로 빠지는 거고 요 박스까지 내려온 거고요. 여기까지 55,000 라인까지. 그러니까 반등을 보이고 내려오면 그냥 6만원대 여기서 좀 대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올해 안으로 못 가요. 저 삼성전자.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이렇게 상승을 했을 때 제가 이때 1월달에 제가 삼성전자 7만원 깨진다고 네, 말씀을 드렸어요. 네. 무료방에 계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여기서 69,500원 지지하고 올라간다고 또 말씀드렸고, 그리고 밑으로 여기 이 라인 깨지고 그때는 여기도 깨질 거다. 네, 여기까지 내려왔죠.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갈 거였으면 여기는 지켜줬어야지. 여기 73,000원 여기는 지켜줬어야 했어요. 그러면 요 앞에 요 큰 요 봉우리 요 파동 나올 수 있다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기회 보고 8만원 위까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 다 깨버렸잖아 지금. 그냥 올라갈 마음이 없는 거야. 올라갈 마음. 반등이 나와도 여기서 횡보하다가 이렇게 잔잔하게 횡보하다가 여기 올라갔다가 떨어진다고. 이렇게 여기까지 떨어져요. 결국 65,000원 깨버리고 여기까지 내려온다는 거죠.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서 횡보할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삼성전자는 일단 뭐 지금 예상 실적 추정치는 다 높게 잡아놨죠. 1분기 실적도 잠정 실적도 잘 나왔고 보시면. 근데 삼성도 경제 상황에 따라서 실적이 왔다 갔다 해요. 네. 매출은 그냥 고만고만한데 이익은 변동성이 있어요. 얘들도. 미중무역 터졌을 때, 코로나.
그 올해 그 가전 쪽은 일단 업황 꺾였고, 올해 가전 쪽은 업황 꺾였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전체 매출의 20%밖에 안 되는데 그 부분은 이제 IM 쪽하고 그리고 반도체에서 커버를 해야 되는데 그게 만만치 않다는 거지. 일단 지금 전쟁이 났잖아요. 전쟁이. 러시아랑 우크라이나가 휴전을 해도 얘들은 우크라이나 같은 거는 재건하는 데까지 시간이 상당 시간 걸려요. 휴전한다고 해서 무역을 바로 할 수가 없어. 뭐 도로 시설 그리고 뭐 항구 다 초토화가 됐는데 지금 어떻게 해요? 삼성 같은 경우는 일단 우크라이나한테 네온가스 20% 정도 의존하고 있고, 그리고 크립톤 같은 경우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합쳐갖고 한 약 한 47%인데 지금은 문제가 안 돼. 지금은 재고가 있기 때문에. 근데 그거 다 소진하면 이건 하반기 때 분명히 부각이 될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 주가 올라가기는 좀 힘들어요, 올해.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 보이면, 기술적 반등 나오면 여기 계신 분들은 비중 축소하세요. 네, 여기 계신 분들은. 8만원까지 올라갔을 때 여기 계신 분들은 본인 평단 근처 왔으면 정리하셨어야지. 이게 더 가든 말든. 이건 투자의 기본이에요, 이거는. 여기 계신 분들은. 이건 본인이 욕심이지. 예. 아무튼 삼성전자는 6만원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일단 62,000원. 그래서 6만원 여기까지 열어놓고 계세요. 여기까지 빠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반등을 한다고 해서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고점 계신 분들은 추가 매수는 하지 마시고, 그냥 보고 계시다가 밑으로 빠지면 이때서 좀 대기하시라고. 아무튼 삼성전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LG에너지솔루션. 자, LG에너지솔루션 이거 보면 열이 받죠. 네. 이 종목 하나 상장해갖고 거래소에 있는 종목들 거의 10에서 15% 정도 빠졌으니까, 보시면 지수가 여기서 여기서 급락을 했잖아요. 코스피. 얘 상장하고서는 이렇게 빠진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한국 지수가 지금 2900 있어야 돼요, 사실. 얘 하나 들어와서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 당연히 좋게 볼 수가 없죠. 자, 아무튼 뭐 <laughs> 그건 그거고, 일단 얘는 물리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네요. 네. 그래서 일단은 얘 같은 경우는 지금 기관들 보호 예수 물량 나올 게 있죠. 4월 28일에 한번 나오고 7월 달에 나오고, 예, 그게 있어갖고 4월 달에 나오는 건 크지 않으니까 뭐 일단 패스하고, 이제 7월 달에 나오는 보호 예수 물량, 그리고 LG화학 지분에 대한 이제 블록딜도 이제 풀리는 거죠. 언제 나올지 몰라요. 그거는 핵폭탄이 핵폭탄. 사실 이제 신규 상장 종목이라 이거를 차트 분석하기가 어려워요. 예. 그래서 1년치는 나와줘야 되니까. 그래서 만약에 얘가 만약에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해갖고 만약에 올라갔다 이렇게 해갖고 올라가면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하면 이건 제가 보기엔 개인들 유인책으로밖에 안 보여요. 여기 안착시키면 개인들 분명히 들어올 거거든요. 여기가 저항이니까. 여기 안착시키고 이렇게 가다가 어떤 뭐 기관 보호 예수든 아니면 뭐 블록들이든 한번 내려 꽂겠죠. 그럼 밑으로 그냥 쭉쭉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저는 30만원 밑으로 보고 있어요. 예, 공모가 밑으로 내려간다에 한 표. 예. 거기까지 떨어질 거로 좀 보고 있습니다. 뭐 블록딜 이슈도 있고 언제 나올지 모르는 블록딜에 기관 보호 예수 물량 이런 것까지 다 나오게 되면 얘들은 그냥 하락할 수밖에 없어요. 이 종목은. 지금은 버블이고 누가 봐도 버블이고, 얘 빠지면 뭐 다른 종목 그 저평가 거래소의 저평가 기업들한테 뭐 수급 들어가겠죠. 딱 그 정도예요. 그 정도. 제가 이렇게 하락하는 것도 이제 이때 그어놓은 거고, 이것도 이때 그어놓은 거예요. 이때 예전에 만든 거예요. 이것도 그렇고. 여기서 지금 간간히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 안착시키고 올라가다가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이 저점 한번 또 찍을 겁니다. 36만원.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이 종목은. 이거 물리면 답도 없어요, 진짜. 그래서 뭐 개인들이 여기 만약에 물리셨다면 여기 안착하고 올라올 때 좀 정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렇게 기관들이 이거 보시면 기관들이 이제 계속 사고 있는데 얘들이 이거 정말 좋아서 사는 걸까요? 네. 그냥 주가 방어용이에요. 주가 방어. 지들 보호해서 풀릴 때까지. 그걸로 보시면 돼요. 그냥 죽자고 사고 있잖아요. 죽자고. 그러니까 LG에너지솔루션은 좀 조심하셔야 된다. 예, 신규로 보시는 분도 있으면 가급적이면 보지 마세요. 기관들 보호해서 다 풀리면 7월 이후에 다 풀리고 그때 만약에 정말 사야겠다 싶으면 그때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LG하고 블록딜 나오고 지분은 80% 갖고 있는데 굳이 그렇게 갖고 있을 이유가 없지. 그거 터지면 그냥 얘도 그냥 하락이죠. 또 하락이지. 그러니까 좀 조심하셔야 되는 종목 중 하나라고 좀 봅니다. 아무튼 LG 에너지 솔루션은 예, 이렇게까지만 할게요. 네. 자, 다음 SK 하이닉스. 자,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메모리 쪽을 보면 되죠. 네. 얘는 그래도 그 삼성전자보다는 괜찮아요. 네, 괜찮고, 나는 이런 큰 파동이, 그러니까 조정 이후에 바닥 찍고서 이렇게 큰 파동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 모습은 좀 안 좋긴 한데 여기를 웬만하면 깨면 안 되겠죠. 11만원. 여기를 깨면 밑으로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있다 이렇게 또 올라오겠지. 근데 우리가 기대하는 거는 이게 좋겠죠. 이게 좋겠지. 이거는 좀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예요. 하이닉스도. 근데 얘 지금 그 M&A도 있고 해서 글쎄 지수 크게 밀릴 것 같지는 않은데, 아 지수라는 그 주가가 크게 밀릴 것 같지는 않은데, 하이닉스 물리신 분들은 여기 요 근처죠. 여기 제가 그때 저항을 돌파하는지 보자고 말씀드렸는데 또 내려왔고, 얘도 잠깐 이탈했다가 올라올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올라올 것 같거든요. 네, 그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리신 분들 일단 반등이 어느 정도까지 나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12만 5천원 여기까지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 그럼 그대로 그냥 홀딩 하세요. 들고 계시고, 그게 아니라 이제 밑으로 빠진다, 이 밑으로 떨어진다, 지지 못하고 11만원 지지 못하고 이렇게 쭉 떨어지면 추가 매수는 10만원 밑에 여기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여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만원 밑에서 추가 매수 여기서 하시면 돼요. 여기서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는 지켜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식을 하시는 분들, 뭐 회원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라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는 종목 분석을 많이 하죠. 반도체 쪽은 안 볼 수가 없으니까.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많이 봤어요. 많이 보고 다 예전에 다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 차트. 아무튼 나오면 얘는 그냥 이거예요. 만약에 조정을 보여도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떨어져도 이거 같아요. 이거 하락을 해도. 그럼 여기서 그냥 추가 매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뭐 이런 파동 나오겠죠. 이렇게. 그냥 웬만하면 여기를 좀 지켜주면 올라가면 좀 보자. 예. 들어가지 마시고 파동 좀 나와주면 여기 계신 분들도 일단 정리하세요. 일단 상단 근처 오면 지금 현재 상황 보면 그게 좋은 방법 같습니다. 네. 더 올라가면 좀 올라가는 거 보고 그때 다시 잡으시면 되죠. 아무튼 SK하이닉스는 이렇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삼성바이오로직스. 참 좋은 말을 안 하죠. 네. 좀 위로 섞인 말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시장 상황이 좀 그렇다 보니까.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여기 있죠. 79만원. 이거 깨면 안 돼요. 여기 깨면. 그러니까 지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여기 100만원, 90만원 여기 물리신 분들. 이거를 정리해 말아야 돼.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얘는 79만원 여기 깨지면 여기 지지하고 그냥 떨어져요. 쭉 빠집니다. 여기까지 떨어져요. 여기까지. 많이 오르기도 했고 지금 멀티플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어요. 아무리 뭐 모멘텀이 좋다고 해도 멀티플을 좀 낮출 필요가 좀 있을 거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 추세를 지금 깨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거 현재 나와 있는 이 추세 있죠.
이거잖아요. 살짝 이탈을 했는데 그대로 여기서 여기를 찍고 이렇게 이런 거라도 나와줘야 될 거야. 이런 거를. 여기 깨면 안 돼요. 무조건 79만 원. 여기 깨면 그대로 그냥 떨어진다. 뚝뚝 떨어져요. 진짜. 이런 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 이런 거. 여기서. 그렇죠? 빠진 거. 이렇게 빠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아무튼 삼성바이오로직스는 79만원을 좀 지켜줘야 된다. 네. 여기 깨지면 밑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좀 크다. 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내 정부 다 좋은 얘기 안 했네요. 그렇죠? <laughs> 네, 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다 보니까 상황이 어찌됐든 간에 뭐 금리에 대한 부분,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은 그거는 이제 시장에 바로 반영이 될 겁니다. 네. 아직 반영이 일부는 반영됐어요. 반영됐는데 실적이 안 좋은 기업들 중심으로 그냥 다 빼는 거죠. 자금 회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미 빠진 종목들, 빠진 섹터들, 그런 쪽은 덜 빠지죠. 많이 오는 종목들 중심으로 자금을 회수할 가능성이 좀 크다. 그래서 뭐 최근에 받은 뭐 게임 섹터 같은 경우는 다 뺐잖아요. 지금 작년에 오른 거. 예. 그쪽 오른 거 지금 다 빼버렸잖아요. 빠르게 그냥 자금 회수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쪽도 성장주인데, 그쪽 일단은 게임 섹터는 이벤트로 움직이는 종목이고 지수랑은 별 영향이 없어요. 게임 섹터. 또 어찌됐든 간에 지금 주가는 다 뺐으니까 빠질 확률이 낮죠. 더 빠질 게 없으니까. 근데 이렇게 많이 오른 종목들 얼마나 많아. 바이오 중에서 얘만 버티고 있죠. 예. 자금 회수할 수도 있지, 충분히. 뭐 반도체나 2차전지 이쪽 쪽 타켓이죠. 그쪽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아무튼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